정말 슬픈 날입니다. 제가 한 두 차례, 세 차례 정도 컨텐츠로 다뤘었고 방송 시작을 메이플 스토리 투와 했었습니다. 유튜브 시작도 메이플 투였고요. 물론 한 달하고 런칭을 했지만 당시 메이플 투가 출시를 하면서 정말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저도 그거 따라서 방송을 시작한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이 무겁네요. 진짜 딱 십 년 했거든요, 이 게임이. 제가 방송 십 년 했으니까요. 와, 서비스 종료라니. 그래서 오늘의 똥게임인지 갓게임인지 직접 해보는 똥갓겜, 결국 서비스 종료를 하는 메이플 투 마지막 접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사일 계정이 만들어졌고요. 제가 거의 랭커였습니다. 당시 레벨이 삼십만 렙이었는데요. 날밤 까면서 아직도 기억납니다. 중간에 점검 좀 있었거든요. 낮에 점검이 있었는데 오픈하고 하루 이틀 만에 제가 그거 그때 자고 점검 시간 외에는 잠을 안 잤습니다. 그러면서 방송을 하고 그랬었는데 만렙 찍으려고 빨리 찍으려고. 근데 <laughs> 돌이켜보니까 요즘 제가 옛날 메이플에서 시프하고 본매에서도 시프 이백팔십일이거든요, 레벨이. 이것도 시프였네. <laughs> 아이씨. 나 시프 왜 이렇게 좋아해? 뭐야? 방송할 때 만들었었던 이 계정 침대로 고고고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엑스지는 말고요. 잠깐만. 와, 이분 아직도 계세요? 와, 여러분 기억하실 건데 이 메이플투의 마스코트 같이 매번 이 자리에서 짜장면 드시는 분 계시거든요. 솔천사님이라고? 아직 계시네. 근데 더 소름인 건요, 이분 코디가 바뀌었네요. <laughs> 컨셉 지대로네. 어, 생각해보니까 이분 집을 들어가 볼 생각을 안 했네 내가. 아 뭐야, 오히려 또 집은 소박하게 꾸미시는구나. 살아있나 솔천사. 짬뽕, 아 짜장면 먹고 있으니까 짬뽕도 먹으라고. 짜장 십 년. 전기세 도둑. 뭐야, 내 캐릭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벗겨 있어요 갑자기? 저기 이, 아우 깜짝이야. 뭐야 이거. 보라운 모험가님을, 아 복귀 유저 환영 상, 상자. 어느 게임이 복귀 유저 들어오자마자 이걸 줘.
님, 테스터호님?
어 뭐야, 내, 나, 나를 아직 기억하시는 분이 계시네? 님들 오케이 접속해 있음? 제 또 영상의 묘미는 그거 아니겠습니까? 전 생방을 안 키기 때문에 정말 리얼리티한 이 게임의 현상을 보여드릴 수 있어요. 막 시청자분들이 찾아온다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고인물 분들인가요? 야, 이거 딱 봐도 고인물 분들인데 게임 구경시켜 주실 수 있나요?
네.
평일 오후 두 시에요. 예? 구경이 안 돼요? 아니 뭐야, 이 유저들 왜 이렇게 많아? 게임 섭종이라 일 분 일 초라도 더 계시려고 있으시구나. 살려주세요. 아이고, 저희 게임 섭종 안 함?
메이플 쓰리로.
메이플 쓰리 씨. 아니 나도 근데 이 게임에 애정이 있는 사람이 마음이 너무 아프네. 섭종하는 거 어, 어그로 끌려고 하는 거지.
고객 유치를 위한 극한의 바이럴입니다.
고객 유치를 위한 그 동접 오십 명이라고요? 아니. 대도시에 지금 스무 명 있네요. 동접이 지금 이십이네요. 평일 오후 두 시에. 피크 때는 오십 명 되겠네. 이 사람들 날 따라다니는데. 어 뭐야, 태워주네? 아 맞다, 이거 태워줄 수 있지 이 게임. 이야 좋다.
<laughs> 야, 이거 뭐 콘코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신창섭님. 근데 그거 아십니까? 신창섭님의 성은 신씨가 아니라는 거? 헐! 메이플 투 홀로라이브 길드 졸업. 졸업이라고 표현했네요. 아, 마음이 그렇게 없네요.
원래 그런 게임입니다.
원래 그...
장례식이라서 옛 동창들 많이 오니까 노가리 까다가 추억 속으로 사라지면 돼요.
안돼! 마음이 너무. 오랜만에 날록이나 잡을까요?
고고.
파티 초대? 지렸다. 야, 뭐야 이거 뭐 엘소드야? 시점이 엘소드가 됩니다. 어, 다시 다시 매콩 됐고요. 어떻게 나오는데? 오메 오메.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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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리와. 아, 저렇게 많네. 오메 오메. 이야, 이거 이게 메이플투의 발록이구나. 다르네. 아, 와, 뭐고? 와, 근데 지형이 부서지네요? 야, 이런 거 좋다. 어? 예? 저 여기 바닥에 있는데. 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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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없어, 물약 없어. 아, 물약 껴, 이거. 이거 껴. 뭐야, 잡아줬. 네, 전투 펫을 얻었네요. 근데 게임이 망한 이유는 유저들이 제일 잘 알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그런 게 있어요. 식당도 사장님은 이 식당이 본인 식당이 왜 망한지 몰라요. 근데 손님들은 압니다. 왜? 서비스를 느껴봤으니까. 게임도 똑같습니다. 게임이 왜 망하는지 유저들이 제일 피부로 와닿아요.
반등할 기회는 많았는데 운영이 제일 크지 않았나.
반등할 기회가 언제 왔었나요?
리스타트 패치할 때랑 전직 나올 때.
아, 리스타트라는 업데이트를 했구나. 야, 이름부터가 이미 뭐, 예, 마음 먹고 한 거네.
예전에 다른 스트리머나 이벤트 할 때도 광고 많이 됐었는데 조용히 사라진 것도 있고.
그쵸. 왜냐면 매콩 처음 출시할 때도 유명한 방송인분들 많이 나오셨거든요. 광고하고. 저는 그때 완전 이제 무명이었으니까. 아, 스토리도 매듭을 못 지었어. 근데 여기서 저의 정체인 걸 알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시는데요. 바로 위장술 가겠습니다. 초보 유저인 척 갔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아, 테스터가 써있는 게 너무 안 되는데. 길드 어떻게 없애 이거. 이제 없앨 때가 됐다. 와, 이거 내 채널이고 아트였는데. 이젠 추억 속에 있네요. 태어나라. 와, 마지막까지 있는 사람 누구냐? 와, 레전드. 안녕. 됐다. 어, 이름 바꿨어요. 좋아요. 완벽하게 위장하고 가보겠습니다. 언더커버 초보자. 안녕하세요. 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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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캐릭터 캐릭터인데, 내 초창기 캐릭터인데 이거 못 없애? 어떻게 없애? 아, 이거 없애는 게 없네. 아이씨. 아, 왜 예전 걸로 오셨어요? 아, 들켰다. 씨. 언더커버 초보자. 저 어제 시작했는데 섭종 떴어요.
어떡하죠?
크크크크크크크크 왜 섭정 전에 시작했는데?
자, 바람잡이, 바람잡이. 님들아. 네. 어? 무디브리엄 대탈출 뭐냐? 저번에 오엑스 퀴즈는 제가 했었거든요?
잠시 후에 시작합니다.
이벤트? 자, <laughs> 어, 이거 뭐야?
다른 친구들이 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정해진 시간에 이게 이벤트를 하거든요, 메이플 투가?
잠시 후에 시작합니다. 다른 친구들이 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봅시다.
뭐야, 이거? 아니, 근데 너무 안내 이런 거라든지 그런 게 완전 애기들 맞춤이네.
잠시 후에 시작합니다. 다른 친구들이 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봅시다.
다른 친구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봅시다. 개귀엽네. 헬 질렀나요, 이거? 우와. 어, 길을 뚫어주는 거구나. 망했어요. 야, 이거 아직도 있네. 점프 일찍 뛰는 거. 점프 빠르게 뛰는 기믹 아직. 아! 아씨! 아씨! 개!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플 투 마지막 영상, 메콩의 마지막 영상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게임 방송인들이요, 한 가지 신규 게임이 나올 때 떡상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저도 그 타이밍에 용기 내서 시작해볼 수 있었던 계기가 됐던 게임이라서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요. 다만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을 땐 그겁니다. 메이플 원과 메이플 투는요 달라요. 너무 다른 게임인데 이 타이틀로 나왔으면 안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별개의 타이틀 이름으로 나왔다면 오히려 좀 더 좋은 반응으로 나오지 않았을까. 약간 그런 거죠. 마비노기가 있으면 마비노기 영웅전이 있었듯이 뭔가 메이플스토리 영웅전 아니면 뭐 메이플스토리 리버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예 이름을 바꿨어야겠지 투라는 이름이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직업도 차별화된 그런 직업이 몇 개 나오면서 차별점을 줬던 것 같은데 아쉽게도 역사 속으로 사라지네요. 방송인 이전에 한 명의 게이머로서 아쉽고요. 다음 똥갓게임 제보 댓글에 남겨주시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컷.